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신체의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죠. 얘를 다 스탑시켜요. 이게 이제 인간의 몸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격이거든요. 피로감을 덜 느끼기 위해서는 하루에 한두 가지씩은 꼭 하셔야 돼요. 요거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마가 시원해지는 단계까지 하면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이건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저걸 다 하지? 저 멀티태스킹의 비밀은 뭐야? 네, 그것은 그 능력이 있습니다. T T1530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의 기록학하는 김익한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요, 우리가 갖고 있는 역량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투여하느냐, 요거에 의해서 피로하느냐 피로하지 않느냐가 결정됩니다. 내가 멍하게 하루를 보냈어. 여러분들 밤이 되면 더 피로하지 않으세요? 멍하니 하니까 효율이 안 오르면 어떻게 해요? 시간을 다량 투여해서 결과를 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피로를 당연히 부르게 되는 원인이죠. 내가 오늘 굉장히 역동적으로 보냈어. 어, 낮에 그 친구를 만나서 심지어는 볼링도 한 판 치고, 그 다음에 오후에 요 한 시간 반 동안 집중적으로 코딩을 한 다음에 저녁을 먹기 전에 요즘에 새로 나오는 코딩의 경향들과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기도 하고 책도 보고, 또 그것에 대해서 질문을 가지고 누구랑 토론을 했어. 저녁 시간은 내가 쉬어야 되는 시간이니까 편안하게 쉬면서 뭐 넷플릭스로 영화를 한 편 때렸어. 아, 그리고 갑자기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급하게 십오 분 동안 집중 코딩을 했어. 자, 그런 날은 엄청 꽉 찬 일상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피로감이 훨씬 덜해요. 이거는요, 육체적인 요인도 있고 정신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자, 요 얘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뇌과학에서 얘기하는 거로 치면 이 척추 부분하고 뇌를 연결하는 부분, 그 사이에 있는 게 편도체예요. 이 편도체가 긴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치 내 앞에 맹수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있어, 이런 상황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편도체가 긴장을 하면요, 항상 위기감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자고요. 심지어 내가 프리랜서로 집에서 뭔가 작업을 할 때도 이 작업을 정말 높이 평가받을 만큼 잘 할 수 있어? 또는 이 정도 분량을 해야 되는데 오늘 내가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 또 출근을 해서 일하시는 분들도 매일 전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편도체가 항상 긴장돼 있는 상태예요. 이 편도체가 긴장하면 어떤 상태냐면요, 일단 몸에 힘을 주게 돼 있어요. 실제로 근육에 힘이 가고요. 이게 근육에 힘을 집중시키기 위해서는 내장기관이라든지 또는 더 디테일로 들어가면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신체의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죠. 얘를 다 스탑시켜요. 왜냐하면 근육에 힘을 주는 곳에 에너지를 다 쓰고 싶거든.
이게 이제 인간의 몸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적인 일을 하면서 기쁨을 느낀다든지 넷플릭스를 보면서 몸을, 마음을 편하게 쉬어준다든지 이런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항상 몸과 정신에 힘이 들어가 있어서 기본 체력이 반대로 다운돼요. 여러분들 이거 오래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미 경험하신 분들 계시죠? 면역력이 다운되니까 감기에 걸리거나 몸살에 걸리거나 더 심한 병을 앓거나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피로감을 덜 느끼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편도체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좋아하는 몸을 쓰는 운동이라든지 또는 자기가 즐겁게 느끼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놀기도 하고 일도 열심히 한 그런 역동적인 날이 덜 피로하게 느껴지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몸에 힘을 빼고 하루를 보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명심하시고 자신이 즐거워하는 것을 하루에 한두 가지씩은 꼭 하셔야 돼요. 그 안정감에 의해서 우리는 피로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근본이에요. 편도체 안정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꼭 권하는 것은, 제가 이거 김 교수의 세 가지 유튜브에 올렸더니 뭐 엄청난 조회수를 거둔 그런 주제인데요. 아우토겐이라는 일종의 명상, body scanning 같은 그런 명상법인데요. 이거를 독일 사람들 정말 많이 해요. 여러분들 독일 사람들이 얼마나 근면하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삶을 살아가는지 일단 느낌으로 다 아시죠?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편도체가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독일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독일이 막 일만 열심히 하고 그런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독일 사람들 낮에 엄청 놉니다. 그리고 노동시간도 엄청 짧고요. 그러니까 삶의 양태, 문화 자체가 편도체가 안정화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 사람들의 상당 부분이 아우토겐을 한다는 거예요. 아우토겐이라는 건 auto, auto는 auto입니다. gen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생성하는 것, 만든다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generate의 gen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스스로 우리의 삶의 힘을 생성해낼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는 뜻이에요. 요거는요, 약간 우울증이 있다든지 하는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아우토겐 치료가 보험이 돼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공식적인 의료행위에도 속하는 명상법이라는 거죠. 원리는 되게 심플해요. 그러니까 하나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거예요. 대체로 어깨, 팔 요런 쪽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어깨 근육, 여기에 둥그런 근육이 두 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팔도 여기에 근육이 이렇게 두 개 있다, 이렇게 그냥 이미지를 상상하는, 이게 이제 body scanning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집중력이 <laughs> 엄청 좋아져요. 제가 어떻게 하냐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호흡을 통해서 안정화를 시켜요. 들숨을 할 때는 여기 둥그런 근육이 살짝 조였다가 날숨을 할 때는 얘가 쭉 땅으로 꺼진다, 이렇게 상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들숨을 약간 긴장시킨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주는 분들이 있어요. 이완시킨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평상시대로 편안하게 몸을 힘을 쭉 뺀 상태에서 머릿속 상상만으로 호흡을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몸을 따뜻하게 느끼는 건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필리핀의 팔라완 같은 리조트거든요. 리조트에 가서 파라솔을 싹 쳐놓고 있어요. 파라솔 안에 내가 누워 있습니다. 햇볕이 발끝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쭉 들어와서 허벅지 위까지 햇빛이 들어왔어요. 어떨까요? 따뜻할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온기를 느끼는 명상이에요. 자, 이제 손끝으로 햇빛이 들어오고 쭉 해서 어깨까지 들어왔어요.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자, 호흡 세 번 합니다. 그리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렇게. 그러면 그 들숨을 하면서 점점 점점 따뜻해지는 걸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이런 방식이에요. 팔이 따뜻해지는 걸 또 상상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몸의 움직임을 실제로 느끼는 거예요. 근육의 움직임 말고요. 심장이라든지 내장기관이라든지 이거는 우리가 의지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가 느낀다고 생각하는 그런 명상법입니다. 처음에는 잘 안 돼요. 심장은 심박이 이렇게 밑으로 툭, 툭 이렇게 밀어주거든요. 가슴의 정가운데 있죠. 오른쪽으로 삼분의 이, 왼쪽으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주먹보다 약간 큰 사이즈, 이런 걸 상상하셔야 돼요. 심장의 모습을. 얘가 툭, 툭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 뱃속의 내장. 여러분들 내장을 느낀다는 거 말이 됩니까? 상상하면 느끼실 수 있습니다. 들숨을 하면 폐가 커지니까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복부는 압박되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날숨을 하면 후 하고 내쉬면 폐가 이제 줄어들고 횡격막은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날숨을 쉬었을 때 복부가 팽창되면서 내장기관이 좀 편안한 상태로 있다는 이 느낌을 받으려고 신경을 쓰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호흡을 합니다. 세 번 호흡을 하면서 들숨할 때, 날숨할 때 편안하게 자신의 심장을 느끼고, 내장기관을 느낄 때도 마찬가지로 들숨할 때, 특히 날숨할 때 내장기관이 편안해진 상태, 이것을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이마입니다. 자, 아까 파라솔 기억나시죠? 여기까지는 햇볕이 들어왔는데 여기는 햇볕이 안 들어와. 시원한 그늘이야. 그 상태에서 바람이 샥 지나갑니다. 이마가 시원하겠죠. 그래서 온몸은 따뜻하고 머리, 특히 전전두 피질이라고 그러는데 내측 전전두 피질이라고 그래서 그게 우리의 인식 능력을 관장하는 핵심적인 부위예요. 이게 시원하게 항상 유지되어 있는 상태. 요게 이제 body scanning의 핵심입니다. 요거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마가 시원해지는 단계까지 쭉 세 번씩 호흡하시면서 하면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이건 기가 막힙니다. 제가 권하는 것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거 한번 해주시고요. 주무실 때 누워서 이걸 하지 않습니까? 바로 주무세요. 신기할 정도로. 처음에 잘 안 되는 예외적인 분들이 계신데 제 말 믿고 요거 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해도 어떤 느낌이냐면, 아, 내가 잡념 없이 집중할 수 있네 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명상의 일정 수준에 쉽게 도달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body scan의 방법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의 몸을 느끼는 것이라서 여러 가지 잡생각은 몸에 집중하느라고 들지 않아요. 이거 금방 느끼실 수 있고요. 세 달 하면 편도체 안정감. 아, 내가 훨씬 더 여유로워졌네. 어떤 위기 상황이라도 나를 안정화시키는 그런 힘이 좀 강해졌네. 몸의 피로감을 덜 느끼게 됐네. 다시 말해서 편도체가 안정되면 어떤 현상? 몸에 힘을 빼는 현상. 테니스를 칠 때도 여러분들 씩 이렇게 치는 거 아니죠? 어떻게 친다고? 크게 폼을 잡아서 정확하게 공에 맞았을 때, 마지막 공이 테니스채에 맞았을 때 십 센티미터 정도를 팍 밀어주는, 그때 힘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윙은 힘을 빼고 필요한 임팩트 때 힘을 주는 거. 요게 운동을 잘하는 요령인 것처럼 우리의 삶도 편도체를 안정화시켜서 힘을 쭉 빼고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 힘을 팍 주고 다시 빠질 수 있는 요 요령이 붙으면 여러분들 피로하시겠어요? 안 피로하시겠어요? 덜 피로합니다. 집중할 때 집중하고 쉬어주고, 심지어는 오후에 두 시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놀이를 하고, 그 사람 엄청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어떻게 저걸 다 하지? 저 멀티태스킹의 비밀은 뭐야? 네, 그것은 편도체 안정화와 힘을 주고 빼는 것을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얘를 지속적으로 안정시키면 피로감 확실히 줄일 수 있어요. 편도체 안정화 꼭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인에게 필수!